안녕하세요. 한국사 시간의 딴짓. 오늘 할 딴짓은 바로 세계사가 되겠습니다. 혹시 그거 아세요? 오월 십오일이 스승의 날이잖아요. 왜 하필 오월 십오일이 스승의 날이 되었을까요? 힌트를 드리면요, 이 임금의 생일입니다. 이 임금이 우리 민족의 영원한 스승이라 그래서요, 이 임금의 탄신일을 스승의 날로 정했습니다. 이 임금은 누구일까요? 예, 바로 조선의 사 대 왕인 세종대왕이 되겠습니다. 세종대왕은 천사백십팔 년에 즉위를 해서요, 십오 세기 딱 중간인 천사백오십 년에 죽게 됩니다. 조선의 최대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임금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세종대왕이 아니고요, 최근 들어서 세종대왕의 인기를 넘어서려고 하는 임금이 있습니다. 예, 바로 정조가 되겠습니다. 정조는 조선 이십이 대 왕이 되겠고요. 그는 천칠백칠십육 년에 즉위를 해서요, 천팔백 년에 죽게 됩니다. 그가 태어난 연도는 몇 년이냐면요, 천칠백오십이 년이 되겠습니다. 정조가 태어난 지 십 년 후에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그건 바로 사도세자의 죽음이 되겠습니다. 사도세자는 그 친아버지인 영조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데요. 왕이 될 세자가 뒤주 속에 갇혀서 팔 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한 채로 고통 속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 사도세자의 아들이었던 정조는 열한 살이었었고요. 지금으로 따지면 초등학교 사 학년이 되겠습니다. 자기 아빠가 죽음을 당하려고 하자 정조는 할바마마, 아바마마를 살려주세요 라고 예언을 했지만 아빠의 죽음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정조의 눈에는 슬픔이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정조가 왕이 되고 나서 어떠한 정치를 했을까요? 지금부터 간략하게 정조의 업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조는요, 먼저 할아버지 영조를 계승을 해서 탕평책을 실시하게 됩니다. 탕평책은 붕당을 억제를 하고요, 왕이 중심이 돼서 정치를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위해서 자기의 세력 기반을 키워야 하는데요. 그 중심에 섰던 게 바로 규장각의 설립이 되겠습니다. 규장각은 창덕궁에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규장각의 원래의 기능은 왕실 도서관입니다. 그런데 정조는 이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추가하게 되는 것들이고요. 예를 들자면 비서실 기능을 추가를 하고요. 가장 결정적인 게 바로 초계문신제가 되겠습니다. 초계문신에서 초라는 것은요, 뽑을 초자가 되는 거고요. 계는 아렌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삼십칠 세가 안 되는 똘똘한 신하들을 뽑아서 임금에게 아래서 규장각에서 재교육을 시켜서요, 정조의 개혁정치의 기반으로 삼는다라는 계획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정조시대에는 왕이 중심이 돼서 정치를 하는데 그 중심은 규장각이 됐었습니다. 경제적으로도 개혁적인 조치들을 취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금난전권의 폐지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난전이란 어지러운 상점을 말하는데요. 허가받지 못한 상인들, 이른바 잡상인들을 단속할 수 있는 권리가 있었는데요. 누구에게? 허가상인인 시전상인들에게 이 특권을 이제 폐지를 하고요. 누구나 자유롭게 상업활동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조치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서는요, 장용영을 설치를 합니다. 장용영은 정조의 친위 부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요, 이때 조선이라는 것은 왕조 국가이기 때문에 국가의 군대 자체가 왕의 군대인데 왜 갑자기 정조는 자신의 친위 부대를 따로 만들게 되었을까요? 이거는 바로 당파 싸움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신의 아빠가 죽게 되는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 것들이고요. 열한 살 때 아빠의 죽음을 맞이하고서요, 그 이후 스물다섯 살의 왕으로 즉위하기까지 정조는 끊임없이 암살 위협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한 곳에서 자지들 못하고 잠자리를 계속 옮겨가고요. 새벽닭이 울 때까지 옷을 벗지 못하고 공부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 덕분에 학문적으로는 많은 성취를 이룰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정조는 당시에 국가의 군대가 일부 당파, 특히 노론에 장악돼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신변 완전을 위해서 장용영이라는 친위 부대를 만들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장용영은 정조가 죽고 나서 바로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화성을 건설을 하는데요. 정조는 화성이라는 신도시를 건설을 하여서 자기의 이상 정치를 실현하려고 그랬지만 사십구 세에 갑자기 사망하는 것에 의해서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정조 시대인 천칠백칠십육 년부터 천팔백 년까지 세계에서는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아주 세계는 뒤집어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정조가 즉위하던 천칠백칠십육 년에 미국의 독립선언이 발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요, 독립전쟁이 본격화되어 천칠백팔십삼 년에 드디어 독립을 쟁취를 하여서요, 세계 최강국으로 지금까지 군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인 천칠백칠십육 년에 국부론이 출간이 되게 되는데요. 국부론은 경제학의 아버지라고 하는 애덤 스미스에 의해서 저술되었는데요. 애덤 스미스는 지금까지 가장 위대한 경제학자 삼 인 중에 한 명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두 명은 자신의 이름을 딴 경제학파를 거느리고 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케인즈가 되겠습니다. 케인즈는 천팔백팔십삼 년에 태어나서요, 천구백사십육 년까지 살게 됩니다. 그런데 케인즈가 태어난 해인 천팔백팔십삼 년에 사망한 경제학자가 있었으니 바로 칼 마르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칼 마르크스, 케인즈와 더불어서 세계 삼 대 경제학자인 애덤 스미스가 정조가 즉위하는 천칠백칠십육 년에 국부론을 출간을 하고요. 그해에 독립선언이 있게 되는데요. 이 두 사건은 단순한 우연에 의해서 같은 해에 일어난 것은 아닙니다. 둘의 공통점이 있는데요. 둘의 공통점은 바로 절대 왕정의 중상주의에 반대했다라는 점입니다. 중상주의가 경제활동의 자유를 억제를 하고 큰 정부를 지향을 해서요, 모든 경제활동에 국가가 개입을 하게 되는데요. 그것에 반대를 해서 그 유명한 보이지 않는 손을 내세우면서 자유방임주의를 주장했던 책이 바로 애덤 스미스의 국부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독립선언이 나오게 되는 것도 영국의 중상주의 정책에 의해서 미국의 세금을 많이 거두려고 하자, 이거에 대한 반발로서 보스턴의 차 사건이 일어나고 이 년 후에 독립전쟁이 시작이 되면서 독립선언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천칠백칠십육 년에 미국의 독립선언과 국부론이 출간이 되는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고요, 바로 중상주의에 대한 반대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독립선언이 나오고 미국이 독립전쟁을 하는 과정에서 프랑스의 지원이 있게 되는데요. 이때 프랑스가 미국을 지원을 하면서 돈을 너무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재정적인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 삼부회를 개최를 하게 되는 것들이고요. 그게 계기가 돼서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프랑스 대혁명은 자유평등이라는 근대적인 이념에 기초해서 신분제를 없애고 국민 주권에 입각한 공화제 정부를 수립했다라는 점에서 세계사를 결정적으로 변화시킨 획기적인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정조가 살았던 때에 프랑스 대혁명과 미국의 독립혁명이라는 세계 이 대 시민혁명이 일어났었고요. 이와 더불어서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사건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천칠백육십 년부터 천칠백칠십 년대에 시작이 돼서 정조 때 본격화된 산업혁명이 되겠습니다. 산업혁명은 그 이전에 중세의 토지에 기반한 농업사회를 기계에 의한 기계의 생산이라는 대공장에 기반한 산업사회, 자본주의 세계 경제로 전환시키는 획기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정조시대에는 세계적으로 시민혁명이 일어났고 산업혁명이 일어났다라는 점에서 세계사가 중세로부터 근대 자본주의 사회로 넘어가는 이행기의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조선의 정조 내지는 할아버지 영조까지를 합해서 그 시기의 역사적인 의미는 무엇일까요? 조선의 두 번째 전성기를 이루었다라는 점에서 그 의미를 찾을 수 있는데요. 십오 세기 세종을 전후로 한 한 번의 전성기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조선 후기에 두 번째의 전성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 두 번째의 전성기는 많은 역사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조선은 가을로 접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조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겨울로 가는 것을 막지 못했었고요. 정조가 죽고 나서 세도정치가 일어나고 강제 개항에 의해서 결국은 식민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조선에서 상공업 발달이 미약한 게 가장 결정적이고요. 이거에 의해서 상공업 세력이 성장하지를 못했습니다. 상공업 세력, 즉 부르주아가 성장을 해서 산업혁명을 일으키고 또한 시민혁명을 일으켜서 전제군주제를 타파를 하고 근대적인 입헌군주제라든지 공화제 정부를 수립해야 되는데, 조선에서는 상공업 발달이 미약함에 따라서 상공업 세력, 부르주아 세력이 성장하지도 못했고, 그거에 의해서 근대적인 산업혁명이라든지 시민혁명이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이거에 의해서 조선은 영조의 부흥기를 이어가지 못하고 결국에는 식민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제까지 정조시대 세계사에서 어떠한 일들이 일어났는지를 살펴봤고요. 그와 더불어서 정조시대의 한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찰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